말과 글이란 게 민족의 정신을 담는 그릇인데 사전 만들어야죠.
자, 말모이 하고 외치면 아리아리 한번 외쳐주세요. 아리아리는 파이팅의 네, 순우리말이고, 네. 자, 말모이.
시월달 시월 구일에는 한글날 이렇게 있는데 보통 시월달 시월 구일에는 한글날 이렇게 있는데 보통 네, 네, 네 세종나신 날, 네, 스승의 날 그때랑 네, 활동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 세종대왕 태어나신
그래서 이제 뭐 대학생들 서울 경기 지역에서 한 백여 명 정도 모여서 함께 활동을 하고, 하고 있고요. 전국적
그러면은 평소에 공부를 좀
공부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가 우리말이 가지고 있는 뭐 아름다운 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더 대중적으로.
아, 있어요.
네, 한글 옷이 날개라고 한 뭐 장소를 잡거나 해서 한 번씩은 모여서 전체 가꿈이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한 번씩 뭐 토론을 한다거나 근근배를 한다거나
잡숴요. 무슨 어, 혹시 저 맥주 원하시는 분은 좀 시켜주실 수 있나요? 좀 시켜. 아,
뭐 한글날 같은.
맥주 안 주니까 치킨도 안 잡수신 거죠? 어? 지금 집단 집단 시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요. 아이고 고마워요. 예. 아니 고운 고운 활동하시네. 어. 아, 순우리말 어휘를 많이 아는 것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고운 말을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 한글날 기념사를 제가 벌써 두 번인가 했거든요. 근데 순 우리말로 써보자 하고 욕심을 내는데 안 되더라고요. 중간에 도저히 한자를 안 넣을 수가 없는 예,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나 그런 도전 자체가 어, 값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